왔어. 바로 왔어. 우와, 크다. 우와. 아. 우후. 자, 오늘의 거대 배스입니다. 와, 오늘 지금 예상 못한 상황이 벌어졌어요. <laughs> 촬영을 나왔는데 제가 지금 요 군위 의성권에 하천에서 재밌는 낚시 보여드리려고 와봤거든요. 그런데 어젯밤에 진짜 기록적인 대강수량으로 인해서 지금 본류는 아예 어, 낚시를 한다는 생각보다 와, 진짜 이거 사람 서면 죽겠구나 싶을 정도로 물이 불어가지고 지류로 여차여차 피해 왔습니다. 이거 봐요. 진짜 이 평소에 이러지 않는데 와, 이 수량이 굉장합니다. 오늘 약간 좀 시작부터 계획대로 안 돼서 살짝 멘붕인데 어, 한번 낚시를 풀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기서 와, 이 물색에 되겠나 싶어가지고 루어를 탁 던졌는데 오십짜리가 하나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 할까요? 했는데 <laughs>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그 있잖아요. 어떤 흐름인지 아시죠? 뭔가 첫 시작이 좋았다가 막상 본게임 들어가는데 안 되는 거. 아, 일단은 이 흐린 수로권에서 오늘 낚시 풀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일단은 이 다리 위에서 높은 곳에서 상황을 보는데 물이 굉장히 탁합니다. 이거 루어 담그면 안 보일 것 같아요. 아까 여기 딱 차 내려가지고 어, 그래도 저기 새물 있네 하면서 던졌는데 저기서 오자가 확 튀어나왔거든요. 일단 새물에 한 마리는 들어있었던 것 같고, 굉장히 탁한 물이라 좀 탁한 물 위주의 괜찮을 법한 루어들로 챙겨왔는데, 자, 일단 자, 첫 시작은 러버 지그로. 러버 지그 종류 중 하나인데 swim jig거든요. 근데 일단은 제가 러버 지그 스커트가 달린 러버 지그의 의미로 커버를 한번 쑤셔 볼게요. 제가 아까 말한 저런 새물에도 큰 배스가 붙어 있는데 여기도 지금 새물이 하나 나오고 있거든요. 바로 앞에 작은 새물에도 있을 것 같거든요. 수심은 뭐야? 수심은 이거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도 안 돼 보이는 그런 수심인데 왔습니다. <laughs> 와! 있었어.
자, 이야! 우후. <laughs> 자, 저기 샘물에도 딱 들어있었네요. 자, <laughs> 와, 딱 예상대로 저 작은 샘물, 수심이 얕지만 러버 지그를 시원하게 바로 먹어줬습니다. 오늘 진짜 본류에선 낚시가 불가능할 정도라 참 슬펐는데 오늘 지류가 살려주네요. 오늘 이 탁한 지류에서 재밌게 낚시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지금 러버 지그 세팅은 구 그램, 그렇게 무겁지 않은데 이 웜이 중요해요. 트레일러 웜을 제가 아주 넓적한 플랫 타입 웜으로 설정했거든요. 이 사 인치 정도 되는 되게 넓적하고 넓은 그런 웜인데, 이런 웜이 아무래도 이 진짜 오늘같이 시뻘건 탁한 물에서 실루엣적으로 도움을 주지 않을까 했는데 딱 진짜 넣자마자 그냥 바로 쭉 가져갔어요. 수심이 아무리 얕아도 이런 쇠물이나 커버가 공존하면 또 얕아도 배스가 이렇게 싹 들어오는 게 배스만의 재밌는 특징이죠. 뭔가 자기가 원하는 조건만 맞으면 아무리 수심이 얕아도 딱 들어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자, 일단 좀 내려가서 낚시를 해볼까요? 러버 지그로는 시원한 반응 확인했고, 이번에는 블레이드가 달린 rubber jig chatterbait 사분의 일 chatterbait에 아까 이 넓은 플랫한 웜 트레일러 세팅으로 한번 더 파동을 높여 보겠습니다. 이 chatterbait는 본래 감으면 부상하는 성질이 있는데 이 플랫한 웜을 달면 더 빠르게 부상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지금 이 오늘 같이 탁한 물에서는 더 천천히 오래 swimming 속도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넓은 플랫한 웜으로 딱 이렇게 천천히 한번 공략해 볼게요. 여기도 천천히 반드시 확인해 봐야 돼요. 일 점 오 미터 정도 들어가는 약간 미들 range 크랭크베이트, big size crankbait로 바꿔보겠습니다. 루어를 한 번 더 바꿔보겠습니다. 아까부터 계속 이 탁한 물에 어울리는 강한 실루엣, 강한 파동, 이 특징인 루어로 공략을 하는데 이상하게 반응이 계속 없어요.
지금도 비슷한, 아까 chatterbait를 썼지만 지금은 이 트레일러 웜이 조금 더 작아졌어요. 넓적한 플랫 타입은 똑같고 조금 사이즈를 낮춰서 chatterbait를 운영해 보겠습니다. 왔어! 바로 왔어. 우와, 크다! 야, 이런 게 있어? 잠깐만. 우와, 우와! 오, 잠깐만. 우와, 야! <laughs> 야, 이런 게 있었네, 여기. 그래, 또 나온다 했어, 이런 거. 자, 오늘의 거대 배스입니다. 야, 이 좁은 수로에 이런 녀석이, 아까 제가 처음에 우연치 않게 잡은 녀석보다 훨씬 더 큰 것 같아요. 빵도 좋고. 하, 이런 게 있었어. 지금 오늘 사실 엄청 절망적이었거든요. 본류가 거의 무슨 대범람 홍수 상태라 지류로 도망치듯이 왔는데, 아, 여기도 사실 너무 갑작스럽게 범람을 하니까 배스들 반응하는 게 사실 영 쉽게 찾아낼 수 없었어요. 지금도 chatterbait를 트레일러 웜만 사이즈 살짝 변경하니까 바로 반응이 좋습니다. 아까 계속 똑같은 곳에 던졌거든요. 진짜 이 녀석은 다른 작은 사이즈에 또 반응하는 그런 개체였던 것 같아요. 와, 아, 진짜 기분 좋습니다. <laughs> 와, 한번 훑어주세요, 형님. 너무 좋습니다. 하, 진짜. <laughs> 와, 진짜 오늘 하루 촬영 말아먹나 싶었는데, 와, 여기서 또 살려주네. 자, 아까 제가 처음에는 사 인치의 플랫한 트레일러 웜으로 큰 녀석 바이트를 받아낼 수 있었는데, 촬영 시작하고 나서 이 chatterbait엔 반응이 없었고, 트레일러 웜을 한 이 정도로, 이 사 인치고 삼 점 삼 인치인데 이렇게 작게, 조금만 작게 차이를 주니까 언제 그랬냐는 듯 바로 입질해 줬습니다. 지금 이 사이즈 차이에도 명백하게 반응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 일단 더 캐스팅 해봐야 알 수 있겠죠. 한번 작은 트레일러 웜을 단 chatterbait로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 웜을 일단 바꾸고, 이 웜은 사실 이렇게 나온 웜이 아니고 여기 이렇게 다리가 있는 호그웜이에요. 근데 제가 임의로 잘라서 chatterbait trailer worm으로 사용했었고, 자, 예, 넓적한 twin tail worm으로 한번 똑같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왔어. 오, 이 녀석도 아유 <laughs> 힘을 잘 쓰는 거였어. 자, 오, 그래도 꽤 준수한 녀석이다. 자, 지금 딱 이 채터베이트 트레일러 사이즈를 낮추니 또 연이어 반응해주고 있습니다. 아, 오늘 드디어 이곳의 해법을 조금이나마 찾은 것 같아요. 절망적인 하루, 약간의 사이즈 다운이 또 희망찬 그런 반응을 얻어내고 있습니다. 아, 오늘 파동계 채터베이트의 반응이 제일 빠르네요, 확실히. 넓적한 트레일러 웜을 써서 swimming 시키다 보면 뭐 배스 시선에서는 뭐 수생곤충이나 여기 지금 다니면서 개구리들이 엄청 많이 보이거든요. 이런 개구리, 물에 뛰어드는 개구리도 엄청 많이 잡아먹는데 그런 걸 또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laughs> 오, 살에 걸렸네. 저기 찔끔찔끔 <laughs> 샘물 나오는데 싹 넣으려고 했더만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데 저 구멍에 쏙 하고 들어갔어요. 저는 비닐, 뭐 비닐 쓰레기가 많아서 안 돼. 큰일 나. 왔어. 좋습니다. <laughs> 계속 나오네 오늘. 야. 우후. 자, 드디어 배스 원하는 걸 정확히 맞춘 것 같아요. 예, 파동계 채터베이트와 그리고 적당한 사이즈의 flat worm 계속 나와주고 있네요. 연이어 반응해주고 있습니다. 아니, 없다. 잉어인가?
베이트 피시 치는 건가? 뭔가 느낌이 짧게 짧게 오는데 배스가 아닌 것 같아요. 오케이, 왔어. 배스였어. <laughs> 뭐야, 물고 있는겨? 우와, 강준치. <laughs> 강준치가 있었네요 여기. 역시 낙동강 지류라. 네, 아, 강준치 친구도 채터베이트에 반응이 좋습니다. 네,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진짜 오늘 <laughs> 힘들었습니다. 전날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엄청난 비가 쏟아서 이 강계 본류에는 낚시할 엄두도 못 내요. 그래서 겨우겨우 이 지류권에 와서 희망을 찾았는데, 이 지류권에도 사실 갑자기 흙탕물로 변한 상태라 낚시가 쉽게 풀리고 이런 느낌이 전혀 아니었어요. 배스들이 원하는 그런 파동이나 사이즈는 확실했고, 그 사이즈를 찾는 과정이 조금은 시간이 걸렸지만 찾고 나니까 또 꽤 괜찮은 마리수도 만나고, 그리고 이 좁은 수로에서 <laughs> 또 이 멋진 거대한 배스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아유, 저는 이, 이런 좁은 수로에서 거대한 녀석을 낚으면 와, 또 그것도 희열이 좋더라고요. 오늘 참, 네, 지옥과 천국을 <laughs> 끝과 끝을 찍은 그런 하루였습니다. 아까도 제가 잠깐 보여드렸지만 이 트레일러 웜 사이즈에 따라서 배스가 반응하고 안 하고 이런 명확한 차이도 보였는데, 여러분도 이렇게 낚시를 하다가 분명히 있을 법한데 뭐가 잘 안 풀린다 싶으면 사이즈도 좋고 뭐 작은 그 루어의 차이도 좋으니 뭔가 계속 바꿔보려고 시도해 보세요. 저는 그게 또 배스 낚시의 매력 중 하나라 생각합니다. 배스 낚시 루어 정말 다양하잖아요. 배스가 원하는 거는 정말 <laughs> 어떨 때 보면 참 이렇게 좁을 때가 있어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낚시로, 유익한 낚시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원래 더 재밌는 그 딱 준비한 주제가 있었는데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